와, 언제 와도 진짜 좋네요. 아이오 해야 되나? Hello.
Ayo.
Hello, 어때?
Boss in at the beach, boss.
아, already?
Yes.
너 많이 컸다. Remember? <clears throat> Together 장우 picture 젤라.
Really, sir?
Yes. Sure, maybe very 닦고.
Dalmatian.
His eyes is different.
Odd eye.
Oh.
Kind of dog, sir.
달마시안.
Dalmatian.
좋다. 게스트인가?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영상 찍어야. 아, 갑자기 근데 혼자 찍으니까 <laughs> 되게 어색해. 잘 지내셨어요, 사장님?
예.
아니, 있는데 사장님 생각 좀 많이 나가지고.
저도 많이 궁금했죠.
네.
궁금해서. 저도 한 번씩 이렇게, 왜냐면 모알보알 그쪽을 한 번씩 가니까, 이제 지순 씨가 집 사장님이 집 져준 데를 아니까.
네.
그 예전에도 한번 그 완공되기 전에도 한번 가니까 지순 씨가 반가워가지고 세영 씨도 갔잖아요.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아 한다면서 카메라를 들고 예, 영식 내가 야야 찍지 마 찍지 마.
영상 찍었더니. <laughs>
아, 아니래. 이게 안 찍으면은 나중에 뭐라고 하실 것 같아 사장님이. 그래서 아니야. 내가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다 들린 거니까 집 잘 짓나 보러 온 거다 그러니까 괜찮다고. 그래서
아, 아니, 안 그래도 지순이 얘기하더라고요. 사장님 오셨다고. 그래서, 찍었어? 그랬더니, <laughs> 아, 찍지 말라고 해서 안 찍었다 그래가지고, 아, 알았어. 그랬죠.
그냥 세 번 갔었죠. 예, 세 번 갔었어요.
아,
그래서 나도 궁금하니까 근데 영상 보고 아 이제 완공해서 나 이제 입주했구나.
네.
그걸 이제 알았죠.
그러고 이제 세부로 가신 다음에 영상은 잘 많이 못 봤어요. 왜냐면 그때 계속 손님이 있었어요.
음.
손님이 계셔가지고 지난주도 한 25분이 한 팀이 예, 전세 내서 4일간 다이빙.
아. 비행기 값 조금씩 내려가더라고요, 그래도.
지금이요. 근데 그 당시 그분들이 오실 때는 비쌌어요.
100만 원 돈, 예.
예. 그다음 또 PCR 있을 때고.
예. 다이빙 한번 해야 되는데.
이거 빨리 낫고요. <laughs>
아, 다쳐가지고.
빨리 나서가지고 그때 한번 좀 지방 한번 지순 씨랑 한번 돈다고 했었으니까 그때 여기서 하룻밤 주무시고
네. 네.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얼굴도 얼굴인데, 지금 진통제 먹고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아니, 여기 등으로 떨어져가지고, 금이 갔는지 타박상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일반 진통제로 안 돼가지고, 그 관절염 환자?
아, 예, 예.
예, 그거 먹는 거 지금 먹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뭐 그만한 걸로 다양으로 생각하셔야지 어떻게.
네, 뭐, 확 부러진 건 아니니까, 그래도.
그래도 많이 얼굴 좋아지셨어요. 확실히 도시물을 먹어야 되나 본데 시골물보다.
아, 근데 오는데 좀 설레더라고요. 요즘 도시에만 있다가 오랜만에 바다도 보이고,
좀 기분도 좀 색다르셨겠어요. 삼보안도 또 애들 그 살던 곳도 가보시고.
네. 여기 살던 곳이니까 좀 느낌도 다르고, 사장님, 제가 조그만데 선물,
그렇죠. 무슨 또 선물을 또.
비타민이랑, 사장님 혹시 백주 좋아하실지 몰라가지고 백주 좀
아유, 예? 아유, 참, 나 이런 거, 아, 참.
얼마 못 챙겨가지고.
예? 아유, 아니, 아니죠. 이게 참, 이렇게 귀한 것들을. 이게 소주예요? 백주가 뭐예요?
백주, 고량주.
아, 고량주예요? 나 처음 보는 거예요, 이거.
저도 잘 몰라요.
약주 안 하시죠?
저 끊어, 일 때문에, 먹긴,
끊었어요? 아, 고량주 종류 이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34%, 34%?
근데 이게 향이 되게 좋고,
음.
저 술 끊기 전에, 네네네.
드셨었어요, 이거요?
되게 괜찮아가지고,
아유, 이게 참, 감사합니다. 아, 참.
너무 많이 얻어먹어가지고.
아유, 아유, 참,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요.
<laughs>
진짜, 아이.
저희 3번 있을 때 또 심적으로 돈 많이 주셔가지고.
얼굴이
<laughs> 아니, 여기서 한국분을 산탄더에 사신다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네. 와.
그래서 갑자기, 예,
반갑네요.
아, 네. 저 반갑습니다. 아, 제가 한국말 들려가지고 너무 깜짝 놀라서.
순간 잘못 들었나 했는데.
아.
에이, 무슨 심적인 도움이 있어요. 저는 진짜 반가웠었는데 반갑고 또 옆에 또 멀지도 않은 곳에 또 한 분이 있으니까.
네.
근데 그런 건 있더라고요. 아유, 가까운 곳에 한 분들이 있으니까 근데 한 번씩 또 와주시고 하니까 가까운 이웃이 생긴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가까운 이웃이 또 뭐 친척이나 가족보다 낫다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물론 사모님 생각하면은 도시로 가는 게 맞는데 가실 때 가시다가 사실 그때 많이 아쉬웠죠.
그쵸.
예.
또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집 문제가 해결 안 되면, 그러니까 출산은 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또 애기 낳고도 또 금방 못 움직이잖아요. 또.
근데 또 여기 살다 보니까 또 금방 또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냥 혼자의 생각? 근데 전에 그 장호 와서 수영할 때요. 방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무슨 뭐.
그 사장님 방 엄청 좋다고.
안 좋아요.
그때 장호 들어갔는데 다 최고급이라고.
아유,
방 엄청 좋다고 그러던데요.
아유, 전혀 아니에요. 아유, 그럼 제가 부끄럽죠. 창피하지. 아유,
아니, 그 뭐 침대고 쿠션이고 다 엄청 좋다 그러던데.
아유, <laughs> 싼 거예요. 아이, 참, 예.
아, 그래요? 이따 혹시 한번 <laughs> 찍어봐도 될까요?
아, 그런데, 아니, 너무, 아, 그렇게 말씀하니까 부끄럽죠. 그런 말씀 안 하시고 찍으면 또 내가 그런데.
그럼 어떤 얘기로?
아유, 최고급 아니에요. 아유, 진짜, 진짜 창피합니다. 이거 누가 알면 막 웃으시겠다, 이거. 보시고. 뭐 이게 최고급이냐, 뭐 안 가봤냐.
왜냐면 집에 가는 길에 갑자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차에서. 깜짝 놀랐다고.
누가요?
제 아내가, 와이프가.
사모님이요?
네. 그때 장호 샤워하러 같이.
아니, 나는 몰라. 지순 씨나 누가 얘기했다고 그러면 필리핀 사람이 얘기하면 좀 이해가 가는데 한국분이 사모님이 그랬다고 하니까 더 이해 안 가네.
아니, 엄청 좋다 그래가지고.
아유, 좋은데 얼마 좋은 데서 많이 주무셔 줘봤잖아요. 근데 뭐니? 그냥 저희 집은 다이빙 요트잖아요. 종합 휴양지 이런 요트가 아니고.
네.
그러니까 다이버들 기준에서 만들기 때문에. 근데 아유, 그럼 부끄럽습니다. <laughs> 돈만 많이 벌면은 저 부셔버리고요. <laughs> 다시 짓고 싶어요.
이거 동이요?
<laughs> 예. 진짜 진짜 저 그게 하고 싶어요. 그런 욕심은 있어요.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진짜. 그 당시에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돈도 없고 하니까 그렇게 했는데 그런 결정들이 아유 결국은 돈이더라고요. 예, 처음부터 돈이 제가 있었으면은 이거보다는 훨씬 좀 편하고 시설도 좋고 그게 만들 건데 필리핀 업자한테 막 사기당한 거나 비슷하니까 1억 한 5천만 원 걔가 떼어먹었죠.
음, 음.
그래서 뭐 화장실 변기부터 이런 걸 너무나 싸구려 같은 걸 해놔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지금은 한 반 정도는 제가 변기를 다 바꿨죠.
아, 그래요?
예, 좀 괜찮은 걸로.
어.
이제 바꾸는 과정에 이제 코로나가 <laughs> 발생해가지고 그래서 뭐 수입이 없으니까 못 바꿨죠.
아,
지금 한 반 정도는.
아.
아마 사모님도 이게 좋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니요. 그랬으면 아마 카메라 있을 때 얘기했을 텐데, 집에 가는 길에 얘기하더라고요.
아유 참.
그럼 다이빙은 어디로 가세요?
요새 주로 지금 코로나 이후로 오신 분들은 아포를 많이 가셨어요. 아포섬을.
어,
예, 물론 요 가까운 수밀론섬은 기본이고, 예, 아포섬이 좋으시다고.
음. 아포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예, 사실은 유명한 곳이죠. 뭐 보홀, 뭐 발리카삭 유명하듯이 이쪽 두마게티 이쪽 쪽에서는 아포가 워낙 산호가 또 좋고 좀 여기 조류처럼 변화무쌍한 곳이니까요.
음, 음, 음. 아, 진짜 분위기 좋다. 여기 장우 수영했었는데. 어, 엄청 좋은데요, 사장님?
아유 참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laughs> 진짜 부끄러우니까.
어, 이거 너무 괜찮다.
에이. 안 돼, 안 돼. 하니 담비 나가. 안 돼, 안 돼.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왕자도 나가요.
아, 샤워실 다 돼 있구나.
이건 변기가 바뀐 거네. 변기를 바꾼 거예요.
음.
이제 좀 청소도 하고 하긴 해요.
아, 이것도 맞추셨네요?
예, 그 지인이, 예, 아는 지인이 맞춰가지고 그냥 보내줬는데 요번에 왔다 갔어요.
아, 아,
와서 타올 같은 거 이제 오래됐는데 바꿀 때 안 됐느냐, 자기가 또 해주겠다고.
네. 음,
아, 그래 진짜 손볼 데가 있구나.
저 친구
담비야. 아이고 담비나. 아이고 담비야. 이거 안 돼. 애기 애기. 아이 참.
3개월 정도 됐나요?
이제 4개월 10일 됐죠.
어,
4개월.
아, 이거 네트도 있네요?
예, 요번에 지인이 한국에서 필리핀에서 네트를 구하려는데
아, 네.
몇 개월째 뭐 이런 마트, 뭐 백화점 이런 데 뭐 가도 저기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지인이 온다고 그래야 돼.
음,
한국에서 사가지고 오라고 그랬어요. 야! 아니야!
여기 몇 인실이에요?
6인실이죠? 큰 침대로 6개 놨으니까 6인실이죠.
아,
베이비 왕자? 아니.
아니, 일로 와.
안돼, 안돼, 아니. 아니. 아니야. 아이고, 우리 한, 야. 왜 잠깐만, 왜 그래?
왕자 이거 앉아봐.
왕자도 안 돼요.
아.
아이고, 야, 이거 어제 공사하고 간 거거든요?
어제 공사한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떨어져? 얘들 뭐 하고 간 거야, 공사를? 이 공사, 이게 왜냐면 그때 태풍 때 이 유리가 두 개밖에 없었어요.
네.
괜히 컸지.
음,
이 부서져가지고. 그래서 이걸 네 개로 다시 유리를 작게 만들었어요.
음.
근데 어제 작업했거든요? 이게 다 한 거야, 뭐야. 다 했다고 지금 엉성한 것 같아, 얘들 작업.
유리. 어, 여기가 딱 중심이네요.
괜찮죠, 전망.
네. 너무 괜찮은데요?
꽃이 지금 많이 폈어요.
음.
세부에 운동기구 파는데 혹시 아세요?
요즘 백화점에 좀 들어온 것 같기도 하던데요?
아유, 약해요. 저거 다 그런 데서 산 건데.
아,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이 세부에서 이쪽 바라볼 때 풍경은,
예, 여기 제가 네그로스 저쪽이 산이 좀 높은 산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구름이 좀 잘 몰리는 것 같아요.
네,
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보면 높은 산에만 있고 얕은 데는 구름이 별로 없잖아요.
네.
산을 중심으로 구름이.
비도 많은 거죠.
아, 찍을 때마다 진짜, 아, 이런 바다가 또 있을까?
근데 요즘 석양이 괜찮아요, 석양이.
아, 그래요?
예. 5월달, 6월달, 8월까지도 석양이 괜찮아요.
아, 좋다, 진짜.
시내 세부 시티에 사니까 또 이런 게 또 사실 좀 그립죠.
감동적인데요, 진짜? 이거를
사실 몇 개월 안 되셨는데 거기 가신지.
네.
예?
이제 2달 가까이 된 것 같은데.
바닷가 사실 여기보다는 그 삼부안 그 사셨던 집 앞이 비치가 더 이쁘잖아요. 사실 여기보다는.
네.
한 번씩 생각나실 거예요.
시티 가서 한 번도 바다를 본 적이 없어요, 아직. 그냥 장우 케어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으셨나요? 가셔가지고.
일은 없었고 그동안 너무 힘들어서 약간 번아웃이 와가지고 좀 쉬면서 지금도 영상 쉰다고 공지하고 내려온 거거든요. 당분간 좀 쉰다고. <laughs> 근데 또 쉬다 보니까 근데 쉬어봤자 뭐 없더라고요. 쉬어도 어차피 하루 지나가고 일해도 하루 지나가고.
네. 그러니까 일을 하던 사람들은 일을 해야 돼요.
네. 쉬면 뭐 하겠나 싶어서 또
<laughs> 그게 쉬는 게 아니에요. 몸은 쉴지 모르겠지만은 정신적으로 쉬는 게 아니에요.
네.
그냥 또 참 자주 뵙고 좀 제 욕심대로는 좀 내려오셨으면 좋겠는데 언제까지 도시 생활을 하실지. <laughs>
내려오지 않을까요?
근데 뵙는 모습은 굉장히 좋아요.
<laughs>
살도 좀 찌신 것 같고 배도 좀 나오셨고, 그렇죠?
아, 네. 도시 가니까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맨날 먹고, 그리고 여기 살 때는 무조건 어디를 막 가서 찍어야 됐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끼니 제대로 못 드시고.
가서
저도 뭐 한국 가도 뭐 일주일이 있는다, 뭐 10일 있다 그러면은 거의 반 이상은 여기 있으면서 먹고 싶었던 것들 있잖아요.
네네네.
예. 그거 먹으러 다니는 것 같아요. <laughs>
온 김에 수영해야 되는데.
수영하러 저희도 오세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예.
네. 네, 나오지 마세요, 오늘은.
예,
네.
여차하면 오세요, 그냥. 예? 네, 주무시고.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연락드릴게요, 사장님.
예, 네. 지난 얘기하지 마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조심하시고요.
네.
또 봬요.
네.
Nindot mo. Ang mga